오늘 썸네일을 보고 들어오신 분들은 어느 정도 아셨겠지만 오늘 첫 번째 주제는 위기의 김정은입니다. 자, 위기의 김정은. 네, 넘어가지 않고 있는데요. 네. 김정은의 한반도 두 국가론이 북한의 헌법에 명시되지 않았습니다. 얼마 전에 바로 한 2, 3일 전에 북한에서는 최고인민회의 그 제14기 11차 전원회의가 있었습니다. 최고인민회 회의라는 것은 우리 국민들이 알기 쉽게 이해하려면 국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국회에서 정기적으로 열리는 회의를 북한에서는 최고인민회의 회의다라고 하는데요. 그 최고인민회의 이번에 14차 제14기 11차 그 전원회의에서는 사실 김정은이 올해 초에 얘기했던 한반도 두 국가론을 헌법에 반영할 예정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 한 달 전부터 그런 북한이 군부를 뗐었죠. 올해 1월이죠. 김정은이 갑자기 이제는 통일을 추진하지 않겠다라고 선언을 하면서 한반도 두 국가론, 그리고 이제 대한민국을 아예 본인들의 어떤 그 역사에서 지워버리겠다라고 선언을 했고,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뭐 평화라든가 뭐 통일이라든가 이런 이빨린 소리들을 김정은 정권이 해왔지만 올해부터는 완전히 달라진 스탠스로 이제 대한민국을 대하고 있습니다. 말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김정은이 직접 그런 지시를 내린 이후부터 북한의 흔히 뭐 애국가라고 부르는 북한의 국가죠. 그런 북한의 애국가에서도 뭔가 이 삼천리 금수강산이라는 표현을 삭제하고 새로운 표현을 넣었습니다. 즉 이 삼천리, 즉 어떻게 보면은 통일을 연상시키는 단어들은 이제는 다 삭제하기로 이제 북한이 결정을 내린 것이죠. 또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통일전선부, 우리의 통일부와 같은 그런 북한에서는 뭐 줄여서 통전부라고 부르는데 그런 통전부 시설도 아예 그 조직 자체를 날려보냈습니다. 즉 통일과 관련된 그 어떤 것도 남겨두지 않겠다라고 이제 김정은이 선언을 하면서부터 모든 것들을 지우기 시작했습니다. 또 뭐 연달아 뭐 여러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 그 경의선 철도도 이제 북한이 절단을 해버렸죠. 그러니까 남한과 이제는 앞으로 더 이상 연결될 일이 없다. 뭐 통일이든 뭐든지 간에 이제는 남한과 뭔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라고 선언을 하면서 경의선 철도를 아예 드러내버렸고 그 지역에 지뢰를 매설하는 작업을 올해 5월부터 하기 시작했다라는 것들을 여러분들 많은 보도를 통해서 아마 충분히 들으셨을 겁니다. 이제 그와 관련해서 올해 10월에 이제 그 북한에서는 최고인민회의 회의를 통해서 이제는 김정은의 그런 어떤 여러 가지 명령을 어떤 명령이 아니라 그런 명령 말 자체로만 남겨두는 것이 아니라 아예 헌법에, 북한 헌법에 남아있는 뭐 한반도 통일이라든가 평화라든가 뭐 고려민주연방공화제라든가 이런 등등 통일 방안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는 아예 그 헌법 자체를 바꿔서 이제는 북한과 남한이 아예 뭐 별개의 국가처럼 지내겠다라는 것들을 이제 기정사실화 하려고 헌법을 만들려고 했었습니다. 우리 통일부도 또 우리 국정원도 우리 정부 당국자들도 대부분 이번에 그 최고인민회의 얼마 전에 완료된 그 최고인민회의에서는 분명히 북한이 헌법에 그런 조항들을 반영을 해서 김정은의 어떤 그 명령 체계들을 이제는 입법화하는 과정을 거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었고, 저 역시도 기타 여러 가지 방송에 나가서 그렇게 예상을 했었는데요. 의외로 생각보다 아무것도 없이 넘어갔습니다. 이번에 최고인민회의에서 통과된 그 법안들을 제가 좀 쭉 살펴보니까요. 뭐 그 교육과정에 대해서 좀 바뀐 게 있고요. 뭐 헌법에 규정된 16세 이상 노동 연령과 뭐 17세 이상 뭐 선거 연령을 12년 의무 교육제에 맞춰서 뭐 17세와 18세로 늘린다라는 내용, 사실 뭐 우리 입장에서는 아무런 중요도가 없는 그런 내용이죠. 그런 것들이 추가가 됐고 반영이 됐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헌법의 통일과 민족 등 그런 문구 삭제와 또 새로운 영토 조항, 즉 이 새로운 영토 조항이라는 것은 이제 북한과 남한이 아예 별개의 국가다 보니까 지금 북한은 북방 한계선을 인정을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북방 한계선에 대해서도 북한이 분명 새로운 조치, 즉 본인들이 임의대로 국경선을 그어버리면서 그런 남한과 어떤 북방 남한과 맺은 협정, 그리고 그 정전협정 때 맺은 협정인 그 북방 한계선 자체를 무력화할 수도 있다라는 예상이 있었는데 그런 영토 조항까지도 북한은 이번에 전혀 반영하지 않았습니다. 뭐 쉽게 말씀드리면 마치 무언가를 할 것처럼 그렇게 떠들었던 그 김정은 정권이 설상 그런 것들을 다 해야 되는, 모든 것들을 반영해야 되는 회의가 진행되는 그 기간 동안에는 아무것도 없이 지나갔다라는 건데요. 자, 왜 그랬을까? 사실 이 부분이 중요한 겁니다. 즉 김정은의 명령이면은 뭐 사실상 지록위마 아니겠습니까? 사슴 보고도 노루라고 하면은 노루가 되는 것이고요. 노루 보고도 사슴이라고 하면 사슴이 되는 게 그 북한 체제인데, 김정은이 분명 올해 1월에 이렇게 이렇게 반영을 해라 라고 명령을 했음에도 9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그것이 지지부진했고, 그리고 10월에 와서도 결국 헌법에 반영하지 못했다라는 것은 과연 우리한테 시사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이 부분을 좀 제가 짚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자, 영토 조항 신설되지 않고 이제 아무것도 없이 지나갔습니다. 결국 김정은은 그 최고인민회의에 불참을 했습니다. 참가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김여정도 그 최고인민회의에 참가하지 않았다라는 것이 우리 정부 당국자들에게 파악이 되었죠. 김정은은 이 회의에 참가하지 않고 어디를 갔느냐? 김정은 국방종합대학이라는 곳을 갔습니다. 그 김정은 국방종합대학이라는 것은 북한에서 뭐 해킹이라든가 미사일이라든가 어떤 군수공업에 종사하는 모든 관련된 학과를 가르치는 그런 학교가 김정은 국방군사대학이고요. 우리 국민의힘의 박충권 의원이라고 이제 그 탈북민 출신 비례대표가 계시죠. 그분이 나온 학교가 바로 김정은 국방종합대학입니다. 네, 김정은은 회의 당일날 회의를 참석하지 않고 김정은 국방종합대학을 가서 또다시 뭐 윤석열 대통령이라든가 우리 대한민국을 상대로 입에 참 담기 어려운 그런 망언을 쏟아냈는데, 그 망언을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좀 여러 가지 신경질적인 반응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물론 그 자리에서도 분명히 김정은은 대한민국을 주적으로 규정했고 또 대한민국과의 어떤 통일이라든가 그런 것들은 전혀 염두에 두고 있지 않다, 이런 말까지 했죠. 본인들이 기존에 고수해오고 있던 그 무력 통일, 이젠 그 무력 통일을 추진하지 않겠다라고 김정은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만큼 김정은의 마음속에는 이젠 정말 남남으로 살자, 별개의 국가로 살자, 이런 것들이 굴뚝 같았지만 정작 그것을 반영해야 되는 최고인민회의에서는 전혀 반영이 되지 않았다. 그런 어떤 여러 가지 불만족스러운 결과에 김정은이 불만을 품고 이제 회의에 참석하지 않았다라고 우리가 분석을 할 수 있는 건데요. 참 이상하죠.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까? 제가 좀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루트를 파악을 해보니까 결국 북한 정권도 김정은이 그런 명령을 내렸음에도 북한 주민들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김정은이 헌법에서 통일을 삭제하면 된다라고 우긴다고 해서 그 모든 것들이 일사천리로 진행될 수 없는 구조라는 거죠, 북한 사회는. 왜냐하면 현재 북한 체제를 만들고 또 북한 사람들이 북한 정권에 충성하면서 그 체제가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던 그 기본적인 바탕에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주체 사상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주체 사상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것이 북한의 통일 정책입니다. 그 주체 사상의 그 가장 기본적인 핵심이 뭡니까? 자기 운명의 주인은 자기 자신이다, 뭐 이런 걸 아닙니까? 즉 이 한반도의 죄송합니다. 한반도의 운명은 즉 이 한반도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있다. 즉 남과 북이 모여서 남과 북의 문제를 논의하고 통일을 이뤄나가는 것이 비로소 주체적인 삶을 사는 거다라고 북한 정권이 수십 년 동안 북한 주민을 세뇌시켜 왔단 말이죠. 그리고 그 뭐 고려민주연방제라든가 북한이 주장하는 통일 방안 이런 것들은 김일성 시대의 유산입니다. 그리고 김정일 시대에도 그 고려민주연방공화제에 대해서 상당히 북한은 많은 심혈을 기울여서 완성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실질적으로 6.15 남북 공동선언 2000년에 있었죠. 김대중 정부, 김대중 대통령과 김정일이 만나서 남북 공동성명을 맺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북한이 주장하고 있는 것은 그런 고려민주연방제라든가 어쨌든 남한과 북한이 한 민족이고 그런 한 민족이라는 특수성에 기인을 해서 통일을 해 나가야 된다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북한 정권의 그때까지는 흔들리지 않던 어떤 정책적인 스탠스였단 말입니다. 그것이 김정은 시대에 들어서서, 특히나 김정은 시대 지금 12년 정도 됐죠. 하지만 그 12년 동안 김정은이 처음부터 그럼 그런 스탠스를 가지고 있었느냐? 그게 아니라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판문점 도보회담이니 뭐 싱가포르 회담이니 등등 미국과 또 문재인 대통령을 만나면서 김정은도 역시 뭐 평화 통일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올해 초에 들어서, 올해 1월에 들어서서 이제는 우린 남남이다. 이제는 우리는 한민족이 아니다.
남한과 북한은 더 이상 통일을 논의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아니다. 이렇게 변심을 하면서 갑자기 밀어붙이니 지난 70년 동안 북한 정권을 지탱해 오던 그 이념과 그 스탠스가 어떻게 하루아침에 바뀝니까? 그리고 그것을 북한 주민들은 뭐 북한 정권에 대한 충성심, 뭐 김씨 일가에 대한 충성심 이런 것도 있겠지만 결국 그 바탕에는 북한 체제에 대한 나름의 뭐 자부심이라든가 혹은 뭐 자신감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깔려 있단 말이죠. 세뇌를 정말 완벽하게 당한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뭐 통일에 뭐 적화 통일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나름 그들 각각이 믿고 있는 그런 신념 같은 게 있는 건데, 그들이 믿고 있는 신념은 결국은 북한 정권이 그동안 세뇌해온 결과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바꿔서 얘기하면 북한 주민들은 지난 70여 년 동안 그것이 옳다고 믿어왔습니다. 그것이 진리인 것처럼 믿어왔습니다. 그리고 북한 정권은 끊임없이 기회가 있을 때마다 그것이 진리다, 그것이 옳다, 그것이 그 정의다 이렇게 가르치다가 올해 갑자기 아무런 뭐 사전에 뭐 그런 언급 없이 그런 어떤 기미도 보이지 않다가 갑자기 오늘부터는 아니야, 오늘부터는 우리 한민족 아니야 이래버리면 그거를 믿고 따를 수 있는, 그리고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 주민이 과연 몇 명이나 되겠냐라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김정은의 위기가 시작된 겁니다. 자, 우리 정보당국의 보도에 따르면 북한이 그런 김정은이 올해 초부터 갑자기 통일에 대한 본인의 어떤 생각을 바꾸기 시작한 때로부터 북한 엘리트부터 시작해서 북한 주민들 사이에서 웅성웅성되는, 과연 이게 뭔가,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느냐라는 것에 대해서 정말 많은 논의가 오고 갔다라고 하고요. 우리가 뭐 이건 뭐 출처를 밝히기가 좀 그렇습니다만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제정신이냐라는 김정은을 향해서 어떻게 지가 뭔데 그 한민족을 그렇게 끊어놓을 수 있으며 자기가 뭔데 역사의 흐름을 그렇게 바꿔놓을 수 있느냐라는 그런 어떤 정말 노골적인 불만까지도 터져 나왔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좀 더 깊게 들어가 봅시다, 여러분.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봅시다. 왜 그러면 김정은은 왜 올해 1월부터 갑자기 그런 스탠스를 바꿨을까? 지난 11년 동안은 아무 생각이 없던, 즉 할아버지 김일성과 또 김정일의 그런 어떤 스탠스를 그런 뭐 유지라고 하죠. 그런 것들을 이어받아서 나름의 뭐 여러 가지 것들을 하려고 시도했던 김정은이 왜 올해부터는 생각이 바뀌어서 통일을 안 하겠다, 대한민국을 이제 제1의 주적이다 라고 선언을 했느냐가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왜 김정은의 변심이 이루어졌을까? 자, 이게 지금 불과 한 보름 전에 나온 사진입니다. 보름 전에 나온 사진이고요. 이 사진은 김정은이 본인이 가장 믿고 있는 특수부대, 북한의 그 한 100만 명 정도 되는 그 부대 중에서도 특수부대, 그 특수부대 훈련장을 간 사진입니다.
여러분 보시면 지금 저 동그라미 친 사람들, 저 지금 검은 옷을 입고 있는 사람들이 김정은의 호위 부대입니다. 최측근 중에 최측근이고 김정은이 죽으라고 하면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지금 그런 사람들이 방아쇠에 손이 가 있습니다. 우리 군대를 나오신 분들은 대부분 아시겠지만 기본적인 총기 파지법이 어떻습니까? 방아쇠에 손을 걸지 않는 것이 원칙이죠. 왜냐하면 자칫 잘못해서 5인 사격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방아쇠에는 손을 걸지 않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지금 저 사람들을 보면은 방아쇠에 손을 넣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땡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땡겨야 되는 대상은 누굽니까? 저 지금 앞에서 사격 훈련을 하고 있는 저 특수부대원들을 겨냥하고 있는 겁니다. 이 사진이 보여주고 있는 것은 현재 김정은은 본인이 가장 믿고 가장 많이 투자하고 있는 특수부대조차 신뢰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지금 저 사격 훈련을 하고 있는 저 병사 중에 한 명이라도 자기한테 총구를 돌려서 총을 쏘게 되면은 정말 북한 입장에서는 그런 불상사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 불상사를 막기 위해서 지금 그 호위하는 사람들이 총기에 방아쇠에 손을 넣고 있는 저런 사진인 겁니다. 김정은은 현재 믿을 사람이 주변에 너무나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왜 믿지 못할까? 저 군인들의 상당수가 장마당 세대죠. 여러분들 장마당 세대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장마당 세대. 90년대 이후에 태어난 세대를 장마당 세대라고 부릅니다. 이 장마당 세대가 지금 북한 내부에서 김정은에게 강하게 반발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이 장마당 세대는 북한판 MZ 세대라고도 부르는데요. 이들은 특징이 있습니다. 저도 91년에 태어났기 때문에 장마당 세대라고 부를 수 있는데, 이 장마당 세대의 특징은 더 이상 북한 정권에게 충성하지 않고 또 북한 정권을 신뢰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걸 정말 축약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면, 장마당 세대는요, 태어나 보니까 90년대에 태어나 보니까 북한이라는 그 국가 자체가 상당히 몰락해 있던 시점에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즉 국가다운 모습을 한 번도 보여준 적이 없고 되려 주민들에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라고 강요만 할 뿐 국가로서 뭐 공급도 제대로 되지 않고 있고 여러 가지 본인들이 먹고 살 수 있는 환경을 전혀 북한 당국이 제공해주지 못하던 시절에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 북한 당국에 대한 충성심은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그와 동시에 일어난 게 2000년대 초중반에 이 장마당 세대를 타깃으로 해서 우리 국정원이라든가 우리 뭐 민간의 대북 인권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 한류 콘텐츠들을 북한에 들여보냈거든요.
약 20년 동안 정말 많은 드라마라든가 영화라든가 뭐 다큐멘터리라든가 그런 것들이 북중 국경을 통해서 혹은 대북 풍선에 실려서 북한으로 많이 건너갔습니다. 이 장마당 세대는 이 한류 열풍, 북한 내의 한류 열풍을 직접적으로 이끈 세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본인들의 현실에서 눈앞에 보이는 그 북한 체제의 암울함, 국가다운 모습을 전혀 보이지 못하고 있는 그 체제와 드라마라든가 영화를 통해서 본 한국의 그 화려함을 직접적으로 비교하면서 살아온 세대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윗세대, 뭐 30대라든가 40대라든가 50대라든가 그런 세대에 비해서 장마당 세대는 북한 정권에 대해서 아, 정말 더 이상 이 체제에서는 살기 힘들다, 혹은 대한민국에 좀 가보고 싶다, 한국이란 나라 정말 잘 사는 것 같고 드라마 영화를 통해서 와, 정말 통일이 되면 한국 주도의 통일이 일어났으면 좋겠다라고 정말 실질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바로 장마당 세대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장마당 세대에 의해서 북한 체제가 흔들리고 있고, 김정은 입장에서는 이 장마당 세대가 한류의 영향을 받아서 지금 자신에게 가장 강력한 어떤 저항 세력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것이 너무나 두려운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들과 어떤 한류 사이의 연결고리를 끊어놔야겠다. 그래서 나온 게 갑작스러운 한반도 두 국가론인 겁니다. 여러분 좀 이해가 가십니까? 그래서 나온 게 이 장마당 세대를 두려워하다 못해 김정은이 선택한 것이 한국과 북한을 아예 단절시켜버리고 제1의 적대국으로 만들어 놓음으로 인해서 이 한국에 대해서 우호적인 생각, 동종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만약 그런 생각이나 뭐 그런 사상을 밖으로 표출할 경우 강력하게 탄압하겠다라는 근거를 마련하는 겁니다. 제1의 적대국의 사상, 제1 적대국의 뭐 컨텐츠를 소비하는 사람들은 국가 반역죄다라고 걸어버리기 딱 좋은 것이죠. 자, 그러면서 북한에서 나온 게 이제 3대 악법 같은 겁니다. 반동문화사상 배격법, 뭐 그리고 뭐 평양문화보호법 이런 것들이, 여러분 평양문화보호법 같은 거 뭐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면요. 이제 그 MZ 세대, 북한의 장마당 세대가 하도 드라마를 많이 보고 영화를 많이 보다 보니까 그 일상 대화에서 이제는 뭐 북한말, 뭐 평양말 이런 것보다는 서울말을 더 자주 사용을 하는 겁니다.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그리고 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서울말이 굉장히 좀 세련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또 세련됨을 추구하는 청년 학생들이 문자 메시지라든가 그런 일상적인 대화에서 이제 그 서울말을 많이 사용을 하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북한 당국이 거기에 위기감을 느끼는 겁니다. 평양 문화호, 북한에서는 평양말을 평양 문화호라고 부르는데 그 평양 문화호를 보호해야겠다라고 하면서 오빠라는 단어 쓰지 말아라. 오빠라는 단어는 그 괴뢰 문화다. 남조선 괴뢰들의 찌꺼기다. 이러면서 오빠라는 단어 쓰지 말아라. 그리고 뭐 데이트라는 말 쓰지 말아라 라고 강력하게 통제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말로만 이루어지는 통제냐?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오빠라는 단어를 사용을 하게 되면요, 5년형의 교화에 처해집니다. 여러분, 이게 상상이나 가십니까? 문자 메시지에서 내가 오빠라는 단어를 썼다고 5년 동안 감옥에 가야 되는 게 지금 북한 사회입니다. 그리고 이 반동문화사상 배격법 같은 경우에도 2020년에 나온 법인데 이제는 한국 드라마를 본다든가 영화를 보는 사람에 한해서는 15년형의 교화에 처합니다. 15년형의 교화. 드라마 하나 봤다고 영화 하나 봤다고 15년 동안 감옥에서 썩어야 되는 겁니다. 더 심한 경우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단순 시청자에 한해서는 15년형의 교화지만 유포자, 즉 나만 본 게 아니라 내 친구에게도 보고 뭐 친척한테도 주고 이러면서 유포한 사람에 한해서는 사형에 처합니다. 사형. 그 사형의 범위, 즉 그러면 성인만 사형하는 거냐? 그렇지 않습니다. 북한에서는 미촉법소년 이런 거 없습니다. 작년 한 해만 약 20명에서 30명의 중학생들이 드라마를 돌려봤다라는 이유로 북한에서 공개 처형을 당했습니다. 제가 지어내는 말이 아니라 통일부에서 직접 확인한 그런 사실입니다. 20명에서 약 30명의 중고등학생들이 단순히 한국 드라마를 봤다는 이유만으로 총살을 당했습니다. 이렇게 공포로 북한 사회를 몰아가고 있음에도 여전히 북한 내부에서는 한국에 대한 동경, 또 한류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 그 한류를 좋아하는 사람들의 마음, 이런 것들이 줄어들지 않다 보니까 북한이 김정은이 가지고 온 카드가 결국은 매우 극단적인 한국과 북한은 이제 더 이상 한 민족이 아니다라는 그런 극단적인 방법까지 끌어오면서 가져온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것이 올해 10월에 다시 방송 초로 돌아가면 올해 10월에 최고인민회의, 불과 이틀 전에 최고인민회의 회의에서 그것이 결정되어야 했으나 북한 내부에서 너무나 반발이 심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김정은의 그런 극단적인 결정을 이해하지 못하고 의문을 제기하는 북한 주민들의 숫자가 너무나 많다 보니까 북한 당국도 감히 헌법을 뜯어 고치지 못했다라는 것이 제가 오늘 첫 방송에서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첫 번째 주제였습니다. 네, 자, 요약하면은요, 김정은은 올해 1월에 이제는 더 이상 통일을 추구하지 않겠다. 그리고 남한과 북한은 별개의 국가고 제1의 적대 관계다. 그 어떠한 통일도 이제 대한민국과 논의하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북한의 통전부도 없애고 여러 가지 어떤 통일과 관련된 모든 흔적을 다 지웠습니다만 결국은 북한 주민의 반발에 의해서 또한 북한 엘리트들의 반발에 의해서 결국 올해 10월에 그것이 헌법에 반영이 되어야 했으나 반영되지 못했다. 김정은은 현재 그 권력이 도전받고 있다라는 것이 첫 번째 주제였습니다.
인터넷 검색창에 펜앤마켓을 검색해주세요.
펜앤마켓은 펜앤드마이크 구독자분들을 위한 종합 쇼핑몰로 좋은 상품으로 온라인 최저가를 목표로 하는 마켓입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